가끔 살아가다 보면은 정답이 무엇일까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근데 사실 노래 가사에도 있잖아요. 아버지, 정답을 알려줘. 근데 약간 옛날에 그 노래를 들었을 때는 되게 가사가 신기하다 라는 생각으로만 그쳤었는데 또 나중에 시간이 좀 지나서 또 갑자기 생각을 하니까 저게 어쩌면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약간 속마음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실 누군가가 정답을 알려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정답이 있냐라고 또 역질문을 하면 그건 아니기는 해요. 사실 <laughs> 세상에 정답은 없잖아요. 다들 각자의 입장과 관점에 따라서 무엇이 더 좋다 정도의 판단을 할 뿐이지. 우리가 어떤 결과 두 가지를 가지고 무엇이 더 좋다라고만 얘기를 하는 것도 되게 위험한 생각이고 너무 편협된 시각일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뭐 1등을 하는 거랑 꼴등을 하는 거 중에 뭐가 낫겠어 라고 얘기를 하면 당연히 1등이 낫겠지라는 생각을 누구나 해볼 수는 있지만 1등을 했을 때와 꼴등을 했을 때와 어, 무엇이 더 좋냐에 대한 질문의 기준이 뭐 상금 이런 걸로 하면은 1등이 더 좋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지만 어떤 사람은 1등을 하고 순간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뭔가 잘못돼가지고 엇나가서 인생적으로 오히려 더 후회하는 삶을 살게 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꼴등을 했으나 그것에 대한 어떤 미련을 가지고 또 그만큼 뭔가 또 다른 방법과 시간을 계속 투자하면서 나중에 되게 잘 될 수도 있어요. 어쩌면 너무 결과론적인 이후에 다른 이야기로 생각을 하는 건 아닐까라고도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사실 상금도 마찬가지거든요. 누군가가 1등을 했는데 그 1등을 한 것 때문에 오히려 누군가가 접근을 해서 사기를 쳐가지고 사기를 당할 수도 있는 거고요. 사실 결국은 결과론적으로 생각해야 되는데 우리는 그 결과가 어떤 건지는 모르고 그 결과를 어느 시점의 결과로 생각해야 되는지조차 우리가 생각을 하기 어렵기 때문에 어느 기준을 가지고 보느냐에 따라서 뭐가 좋냐에 대한 답변은 항상 달라질 수 있다고 봐요. 그렇다면 당연히 어떤 게 정답의 선택지냐라는 것도 되게 어려운 질문이기는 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약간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유형의 사람이에요. 그래서 어떤 질문을 만들고 어떤 문제를 깨닫고 그 문제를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까를 생각을 많이 하곤 하는데, 나름은 자신이 있다고 생각을 했지만 그 문제의 정답을 찾는 과정도 당연히 기준마다 다르고 그 기준을 어떻게 잡는지도 어렵고 또 어떻게 잡았다 하더라도 나중에 불만족스러울 수도 있고, 하지만 우리는 삶을 살아가면서 나 나름의 정답을 적어서 내야 되잖아요. 계속 그거를 해나가야 되는데 그 정답을 안 적을 순 없고 또 뭐든 체크를 해야 되는데 항상 그런 과정에서 되게 많은 생각이 들게 되는 것 같아요. 또 그러한 생각을 또 많이 하게 되는 경험들 중에 하나는 어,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의 그런 것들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내가 어떻게 행동하는 게 좋을까? 내가 어떻게 말을 하는 게 좋을까? 이 사람이 어떤 말을 나한테 했는데 내가 그것에 대해서 얼마나 이 말을 믿어도 될까? 이런 것들도 뭐 정답은 없는 거겠지만 항상 고민이 많이 들게 되는 주제이기도 한 것 같아요. 사람을 너무 믿지 말라고는 얘기를 하기는 하지만, 어, 근데 또 사람을 너무 안 믿기도 쉽지가 않잖아요. 사람이 살아가면서 적당한 믿음을 가지고 사람들을 상대하면서 살아가는 게, 어, 어느 순간은 또 풀리기 쉬운 마련, 쉽기 쉬운 마련, 풀리기 쉽단 말이죠. 여튼, 그래서 되게 어려운 점이 많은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은 할 수 있을까라는 것에 대해서 나 스스로는 해결할 수 있다, 해결할 수 있다, 방법이 있을 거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행동해 나가야 될 건데, 또 살아가다 보면은 내가 어떤 걸 선택해도 할 수 없는 것들도 있어요. 또 그런 것을 마주하면, 내가 여태껏 선택해왔던 것들이 잘못된 건지 아니면 애초에 그냥 불가능한 것이었는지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고요.
그래서 가끔은 정말 누군가가 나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내가 생각하는 고민들을 들어주고 그리고 뭔가 마법사처럼 어떤 게 정답인지 이야기를 해주고 하면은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 것 같아요. 사실 학창 시절에는 시험지 문제 답을 적어내곤 했잖아요. 그래서 문제 답을 적을 때는 어, 주관식 같은 애들은 조금 문제가 있죠. 왜냐하면 객관식은 그래도 답이 있는데 주관식 같은 경우에는 약간 답이 있긴 한데 뭔가 그 답지에 적혀 있는 그런 체크 포인트들을 달성해서 적어야 되니까. 근데 그런 문제들보다 더 어려웠던 거는 애매한 질문의 문제였던 것 같아요. 특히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 이, 이 내용에서 이 주인공의 심정으로 적절한 것은, 심정으로 적절한 것은 이라는 문제는 저한테는 되게 어려운 <laughs> 질문 중에 하나였어요. 뭔가 그 문제를 보면, 아니, 이 사람이 느끼는 감정은 이 사람 나름 가지기 나름이지. 우리가 이걸 어떻게 일반화해서 이런 상황이면 이런 감정을 느낄 거다 라고 답을 정할 수 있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문제를 풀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문제가 되게 스스로 뭐, 그러니까 답은 뭔지 알 것 같은데 불만이 좀 많았었어요. 왜 이게 답이어야만 할까? 이런 생각을 하곤 했는데 이제 문제 푸는 거를 넘어서 진로를 결정하고 또 사람과의 관계를 만들어 나가고 또 그 관계 속에서의 내 태도와 행동 방식이나 이런 것들을 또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나가면서 살아갈 때는 훨씬 그런 문제들보다도 더 복잡한 것들에 부딪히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럴 때면 가끔 그런 생각도 드는 것 같아요. 시험지는 다시 풀면 되잖아요. 오답노트 하면 되고 다시 하면 되는데 내가 지금까지 선택해왔던 여러 가지 선택지들도 다시 풀 수 있으면은 어떨까 그런 생각도 드는 것 같아요. 사실 후회라는 거는 최대한 안 하려고 노력을 하곤 하지만 또 어떻게 생각해 보면은 우리들은 항상 후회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건 아닐까 그런 생각도 드네요.